반갑습니다 여러분, 바다강아지입니다. 오늘은 내 기타에 어떤 조명이 가장 잘 어울릴까라는 이제 컨텐츠를 좀 생각을 하게 돼서 이케아 가서 조명 한번 좀 사와봤습니다. 물론 이게 좀 다양하게 사진 않았고요. 상향등이 조금 필요해서 제가 이제 구매를 좀 하려고 이제 이케아를 좀 둘러보고 왔는데, 그중에서 그나마 제일 괜찮은 걸 좀 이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조명은요, 이겁니다. 예, 저희 할머니 조명이에요. 사실 조명이라도 할 거 없는 게 이게 그냥 스탠드죠, 이거. 근데 물론 얘도 상당히 괜찮지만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이게 좀 옆에서 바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생각보다 눈이 좀 많이 부십니다. 특히 이렇게 봤을 때요. 그래서 이제 천장에 좀 이렇게 쏴서 은은하게 좀 이제 볼 수 있는 조명을 좀 사와봤는데, 오늘 그거를 좀 언박싱과 그다음에 조립을 하면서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기타들과 어떤 조화를 좀 보여주는지 싶어가지고 그 영상 한번 심심풀을 좀 찍어봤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제가 구매한 조명은 이케아에서 현재 판매하고 있는 토가르프 상향등이라고 합니다. 패키징은 그냥 무난하게 돼 있고요. 아, 지지할 수 있는 폴대. 얘는 지금 보니까 플라스틱입니다. 아, 그 다음에 얘가 제일 무겁네요. 받침대입니다. 네, 이케아의 장점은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조립할 수 있다는 점이 아무래도 크게 부각이 되는데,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끼워서 돌려만 달라는 표시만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이걸 조립해야 되는데 끼워 넣기 전에 전구를 먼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플라스틱 한번 씌워보고요. 원래 한쪽이 잘 안 들어가나? 그럴 리가 없어. 좀 홈에 알맞게 꽉 껴야 됐었네요. 전원이 오, 음, 기존에 사용하던 조명이랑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네요. 주황등, 백색등, 주황등, 백색등, 주황등, 백색등. 근데 연출상 얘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얘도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네요. 어느 정도 조명 이제 설치를 다 진행을 했고요. 어, 이케아 조명은 지금 여기 책상에 좀 올려놨는데 얘랑 좀 이제 비교를 해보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냥 이제 좀 색감만 비교하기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그냥 기타들을 좀 소개를 좀 해드리면서 진행 좀 해볼까 해요. 네.
우선 이제 첫 번째 기타는 이 기타입니다. 다 잘 아시죠? 펜더 스트라토캐스터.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도 스탠다드, 그러니까 지금은 아마 아닐 텐데 아메리칸 스탠다드 모델. 이게 이제 저의 첫 제대로 된 이제 일렉 기타의 이제 시작이었었죠. 그 전까지는 스피어의 이제 알디 이오공을 이제 사용했었는데, 이후에 이 기타를 좀 구매를 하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좀 기타를 연주하면서 많은 재미를 이제 붙였던 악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이제 간간히 제가 좀 사용을 좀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데 좀 불가능한 이유가 지금 fret이 좀 많이 닳았어요. 오래 이제 사용한 만큼 fret도 많이 닳았다 보니까 사실상 연주가 지금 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돈이 좀 세이브가 되면은 이제 refret을 해서 다시 한번 연주하고 싶은 기타 중에 하나예요. 일단은 픽업은 이때 나왔던 애들이 커스텀 샵 픽업, 아마 제 이름으로는 팻 오십 에스라고 이제 기억을 하는데, 예, 상당히 소리가 좀 디지하게 잘 뽑혔었고요. selector는 펜더답게 오 단 selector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많이 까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네, 이렇게 문자가 좀 이렇게 찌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후부터는 되게 여기 좀 근처를 시작해서 많이 다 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나름 멋들어지게 돼 있는 기타라서 제가 비록 연주를 하진 않지만 부모님이 사셨던 첫 기타인 만큼 많은 애정도가 있는 기타입니다. 펜더야 뭐 할 말이 없죠. 완벽합니다. 두 번째 이제 기타는 이 모델입니다. 네, 아마 제 영상을 가끔 좀 이렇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라면 좀 아실 수도 있는 모델이긴 한데, 얘는 이제 엘티디사에서 나오는 이제 버즈 세븐이라는 이제 모델이고요. 모델명은 이제 아티스트 시그니처 시리즈이기 때문에 워너스의 기타리스트 버즈 맥그라시라는 분의 이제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그래서 플로이드 로즈가 탑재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시맨 플로런스 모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칠현입니다. 네. 사실 이제 이 모델을 처음 샀던 게 이분은 이제 시그니처라서 이제 갖고 싶었다라기보다는 그 당시에 제가 이제 밴드 팀을 이제 하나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팀에서 이제 녹음을 할 때 좀 이제 튜닝이 좀 안 풀어지고 arming을 좀 할 수 있고 그리고 칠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이유로 인해서 그냥 단순히 이 스펙만 보고 이제 샀던 건데, 이후에 아주 많은 만족감을 가지고 제가 거의 항상 함께했던 기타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펜더 다음으로 제일 많은 시간을 같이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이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부분이 이 플루언스 모던의 특징인데, 이 라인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이제 야광이 됩니다. 네, 하얀 게 이제 야광띠라서 그냥 충분히 햇볕 받고 밤에 자기 전에 딱 누우면은 야광이 참 멋들어게 빛나요. 아무튼 얘는 지금 정도 조명을 봤을 때 한 뭐 이 정도 색감으로 빠질 수 있겠네요. 다음 기타 볼게요. 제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이라면 자주 보셨을 아이바네즈사의 알지 오삼이팔 모델, 그러니까 팔 현 모델이죠. 어, 얘가 좀 조명을 이쁘게 잘 받네요. 이 기타는 저의 첫 팔 현 기타이기도 한데 칠 현을 치고 나서 이 저음부에 대한 좀 매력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이제 팔 현으로 이제 진입을 했던 이제 첫 모델 중에 하나고요. 원래 이제 픽업이 이 피시맨 플루언스가 아니라 던컨에서 나오는 이제 센티언트랑 나즈굴 모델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피시맨이 더 이제 좋기 때문에 이걸 따로 구매를 해서 이제 박아놓은 상태고요. 오, 일단 얘가 조명빨은 정말 잘 받네요. 음, 아무튼 이제 저의 거의 최애 기타 중에 하나입니다. 주황등이 조명이 대체로 잘 받는 것 같네요. 자, 다음 모델 한번 볼게요. 이것도 역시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자주 보셨겠지만 이 모델입니다. 얘도 역시나 아이바네즈고요. 얘도 이쁘게 잘 받네. 아, 이 모델은 이제 아이바네즈에서 그 마틴 밀러 이제 시그니처고요. 당연히 또 칠 현입니다. 이 기타도 이제 조명으로 봤을 때는 잘 받는 느낌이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하면 어두우니까 약간 좀 밝게 나오네요. 아무튼 이 기타도 어, 상당히 마음에 들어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어, 최근에 제가 이제 프로필 촬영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도 같이 사용했던 게 이 모델이었습니다. 네. 패시브입니다. 네. 배터리 박스가 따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유명한 아이바네즈사의 다이나믹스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아마 열 가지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네. 다음 거 보시죠. 솔라 기타입니다. 네, 당연히 또 칠 현이고요. 솔라 기타인데 이제 서스테니악 픽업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솔로나 이제 arming할 때 sustain을 좀 길게 유지할 수 있는 이제 이점이 좀 있고요. 여기 스위치도 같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on off고 얘로 이제 얼만큼 이제 배음을 유지해줄 거냐 딱 그 차이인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제가 시간 될 때 한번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보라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음, 얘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대체로 지금 봤을 때 주황등이 예, 좀 매력이 좀 많이 있는 편이네요. 아, 정말 얘도 플로이드 로즈입니다. 그 다음 모델은 저희 이제 어쿠스틱 기타고요. 네, 이 모델입니다. 좀 빈티지하게 좀 잘 묻어났는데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음, 음, 상당히 마음에 드는 기타입니다. 얘도 잘 받네요. 통기타 녹음도 나중에 좀 해보고 싶은데 마이킹을 하는 환경이 좀 쉽지 않아서 언젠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주광등을 좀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이케아에서 구매한 조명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확실히 색감이 좀 많이 밝네요. 마트 밀러부터. 음, 대체로 좀 클린하게 나오는 느낌이 있네요. 엠엔 세븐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됩니다. 음, 좋네요. 자, 그 다음 기타는 LTD 칠현. 얘도 확실히 깔끔하게 나오네요. 펜더입니다. 펜더는 지금처럼 백색 등에서는 이런 느낌이 연출되고요. 괜찮네요. 펜더. 깔끔하니 이쁩니다. 아이바네즈 오삼이팔. 음, 이쁘긴 하네요, 얘도. 전체적으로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클린하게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약간 좀 뽀샤시한 느낌? 음, 어쿠스틱 기타도 뭐 나쁘지 않네요. 음, 통기타가 좀 전체적으로 잘 받는 것 같은데 솔라 기타 서스테니앙 모델이죠. 얘도 잘 받네요. 앞으로 좀 이 연출을 좀 살려서 좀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 모델들은, 또는 연주들, 분위기로 쓸 수 있는 애들은 이케아 조명 좀 활용해야겠네요. 약간 좀 빈티지하거나 좀 따뜻한 색감을 이제 하려면은 기존에 쓰던 이제 할머니 조명을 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여기까지 좀 이렇게 비교를 좀 해봤고요. 이걸 통해서 저도 좀 얻은 게 있다면은 일단 야간에 좀 은은하게 조명을 켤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좀 더 다양한 색감으로 녹음을 좀 해볼 수 있다는 거, 영상을 촬영할 때 그 점이 아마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보가 되는 영상은 아니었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이제 간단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기타를 소개하면서 어떤 이제 색감 차이가 있는지를 좀 이렇게 비교를 빠르게 좀 해봤으니까요. 혹시라도 이제 뭐 저와 비슷하게 짤짤하게 뭐 촬영을 한다던가 이렇게 연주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는 좀 더 이제 괜찮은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확실히 지금 조금 이제 비교를 해보니까요. 어, 밝은 게 훨씬 더 이제 화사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걸 이케아 조명을 끄면은 이렇게 나오고, 키면 이렇게 나오고, 음, 나쁘지는 않아요. 대체로 좀 이렇게 밝게 나오려면 이렇게 찍는 게 좀 나을 것 같긴 한데.